안녕하세요, 성황입니다. 아, 오늘 지금 수원 무 지금 캐고 있네요. 아직 뭐 경기 끝난 건 아니지만 후반 지금 남아 있습니다. 제가 수원을 보고 제가 지금 판단을 했는데, 아, 예. 어떻게 경기는 아직 끝난 건 아니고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습니다. 아, 요즘에 경기가 이상하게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승무패 나오는 자리가 아니라 원래 전력상으로 보면은 성남이 어떻게 보면은 맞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배당상 볼 때는 또 수원이 맞아요. 제가 볼 때는 수원이 맞는데 우리나라 축구는 개축구라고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개축구라고 많이 하기 때문에 뭐 어디로 튈지 몰라요. 솔직히 어디 튈지 모르고, 아, 정말 우리나라 축구는 정말 어려운 것 같습니다. 제가 이게 정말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도 승을 그 수원 승을 지금 보는데 수원이 너무 원치하고 있더라고요. 왜 타가트 선수가 또 나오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아, 경기력에서 너무 뒤지는 건 아닌가 개인적으로 조금 생각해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오늘 다른 말 아니라 역배를 지금 한번 보려고 이렇게 알려 한 몇 개 보이긴 해요. 그래서 지금 어차피 뭐 승무패 끝났고 하니까 승무패 쪽으로 역배보다는 제가 무나 역배를 한번 지켜보려고 지금 이렇게 했는데, 지금 이 시간에 역배를 첼시 배당도 지금 조금 애매해요. 무배당으로 지금 바뀐 배당이라서 조금 헷갈리긴 한데, 첼시하고 지금 그 뭐야 어디지? 첼시하고 배당 똑같은 거 있었는데, 요번에 배당이 너무 많이 바뀌었어요. 지금 해외 배당이 이제 승무패 끝나고 나서 요동을 너무 많이 칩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지금 해외 배당 쪽을 볼 땐 첼시도 보면 무가 나올 확률도 좀 없지 않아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첼시도 그렇고요. 그리고 지금 아까 벌리하고 셰필드? 아, 이거 아니고 웨스트햄.
웨스트햄은 나올 것, 브라이턴하고 첼시나 브라이턴 중에 무가 하나 안 나올까 그 생각 드는데 둘 다 무 나올 것 같기도 하고요. 무배당이 요동을 치네요. 그리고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도르트문트는 이건 승가신 분들 되게 많을 수도 있어요. 근데 홈이고 한데 볼프스 승이 나올 확률도 있고요. 무 아니면 볼프스 승, 저는 개인적으로 볼프스 승을 보고 있어요. 왜냐면 146배, 146배라고 받았는데 제가 말씀드렸죠. 1배, 1은 승이고, 아니, 저, 승, 146 하면 제가 1배당이 승이고 4배당이 이제 4는 이제 무가 되고 6은 이제 패배당으로 된다고 이제 짧게 말씀드렸잖아요. 그래서 146배를 지금 받았기 때문에 해외배당을 받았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지금 무배당하고 패배당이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 이 배당 봤을 때 도르트문트 승이 보이긴 하지만 저는 오히려 이 배당이 무나 패 쪽으로 이제 쏠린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 왜 저번에 제가 말씀드렸죠. 소시에다 배당 비슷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저 어디야 그 리버풀 옛날 그 아스날 경기하고 리버풀 경기 있잖아요. 토트넘하고 리버풀 했을 때 그 경기하고요. 아스날이 또 그 저 어디야 그 수정구하고 크리스탈 팰리스하고 했을 때도 이 배당이 나왔는데요. 근데 결국은 리버풀이겠지만 리버풀이 힘겹게 이겼습니다. 그리고 크리스탈 팰리스하고 아스날은 비겨버렸어요. 그리고 비테세 경기, 저번에 말씀드렸던 비테세 경기도 이 배당을 받았는데 비테세 경기도 역배를, 비테세 경기가 저번 비테세 졌습니다. 그날. 그때 이 배당 6배를 받았어요. 그때 4점 몇 배인가 그럴 거예요. 아마 헤이 그 프로토 찾아보시면 나올 겁니다. 그 경기가 4점 몇 배인데 지금도 4.85라는 국내 배당은 4.85인데 지금 6배 정도면은 충분히 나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 역배 나올 수도 있다고 저는 조심스럽게 얘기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스파로테나 이런 배당도 PSV가 분명히 이긴다고 보실 거예요. 근데 <laughs> 이 배당도 약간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약간 그런 생각도 들고요. 그리고 지금 첼시도 그렇고, 브라이턴도 그렇고 조금 애매한 배당입니다. 근데 브라이턴은 제 생각에 들어오지 않을까 생각은 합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고, 왜냐면 브라이턴이 지금 떨어지고 있는 상태라서 생각하는데 첼시가 문제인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첼시하고, 그리고 오늘 바이에른 뮌헨도 마찬가지로 역배가 나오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합니다. 바이에른 뮌헨 지금 배당이 봐드리면은 이프랑크가 홈 배당이에요. 홈 배당이 6.46 받았습니다. 근데 지금 6.45 떨어지는 형태고, 5배당, 그리고 바이에른 1.4입니다. 생각보다 배당이 좀 높아요. 그리고 1.43, 생각보다 원정 배당이 좀 많이 높습니다. 바이에른 뮌헨 배당이 높은데, 지금 홈승 배당이 5.90이고요. 우리나라 배당 중에. 그리고 4.45, 1.37, 바이에른 뮌헨 1.37 받았습니다. 1.37 한 번씩 사고 치는 배당이죠. 그래서 6배당짜리가 지금 두 개가 있는데, 제 생각에는 이프랑크 승에 도르트문트 승 두 폴더를 이용하셔서 조금 가시는 것도 저는 그다지 <laughs> 나쁘지는 않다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그래서 저는 이 배당 두 개 역배 맞을지 안 맞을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제가 추천은 그냥 소액으로라도 추천해드립니다. 뭐 오늘도 뭐 궁금하신 거 있으면은 항상 저한테 이제 뭐 물어보시려면 용한님 픽 있죠. 거기서 뭐 제가 항상 거의 들어가니까 그때 저한테 물어보시면 되고요. 오늘 하루도 좀 항상 승리할 수 있도록 토사장 꼭 이긴 날까지 아자 아자 화이팅입니다. 모두 아자 아자 화이팅!